아, 나 지금 마이크 꺼놓고 계속 말하고 있었어.
아, 자꾸 떨어져.
그러니까. 그 무슨 챌린지 같은 것도 되게 있었던 것 같은데.
맞아. 용암 타는 거.
어, 아이. 안 돼! 어, 에! 으, 진짜 <laughs> 계속 떨어져.
나 오랜만에 들어왔는데.
아, 계속 떨어져. 괜찮으세요? 됐다, 됐다. 푸구간 그거 남았어. 점프. 하, 모두들 저를 기억해주세요.
이제
됐다! 아, 안 돼! 진짜.
아니, 내 고양이가 골골송을 부르고 있어요. 그래서.
<laughs>
아니, 이게 1단계부터 떨어지는 건 너무 심하잖아요. 아니.
자, 어, 에. 됐다. 어, 에. 에.
아니. 나도 바꾸는 거 하러 갈 거야.
저게 제일 쉬워 보이는 저. 어?
맞아.
어? 아! 안 돼! 이. 아! 아! 으, 진짜! 아! 아니. 아니. 아니, 왜 안 눌려, 이거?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11번만 뛰면 이제 도착합니다. 아, 진짜. 아, 떨어졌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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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거, 에이. 이거 원래.